네, 안녕하세요. 당진의 매니저 부동산 TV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석문국가산업단지 앞에 위치한 석문면 통정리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1606평이고요. 밭과 대지로 이루어진 계획관리지역 토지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중간에 주택이 있고 창고, 비닐하우스가 보이고요. 중간에 보면 이렇게 지목이 전인데 일부는 논으로 쓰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별이 반짝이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저 왼편으로 보시면 지방도 615호선이 있고 이 토지 뒤편으로는 신설국도 제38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래쪽으로는 당진 방향, 위쪽으로는 산봉리 가는 방향의 도로가 됩니다. 아까 그 토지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일부 논으로 쓰는 위치도 있고요. 저 앞쪽이 석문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한번 계속 보시면서요. 궁금증이나 의문사항 있으시면은 매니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이제 현재 진출입로가 쓰고 있는 지역이고, 보이시는 밭 경계를 보시면 하우스 있는 부분은 아마 아닙니다. 이렇게 경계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거가 자리 잡고 있어서 배수로 문제도 특별히 없을 것으로 사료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래 논이 보이시죠? 지목은 전인데 일부가 이렇게 논으로 쓰이는 곳도 있습니다. 자, 대략적인 경계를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풀륜관으로 시공된 수로가 보이시죠? 이날 날이 좀 흐려서 어둡게 보이는 점은 좀 양해 바랍니다.
요 아래 요 논까지 같이 매물로 나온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밭인데 일부 지금 논으로 쓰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요 주택도 같이 매각인데요. 건축물 대장은 있고 등기는 되어 있지 않은 연식이 좀 오래된 집이고요. 요거는 창고인데 과거에 작은 축산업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은 창고로 쓰고 계십니다. 지형이나 이런 게 너무 완만하고 해서 전원주택을 작은 단지로 개발해도 좋은 위치 같고요. 주변에 산업단지나 바닷가 이런 데도 가까워서 어디 이동하기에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간략히 마치겠습니다. 의문사항 있으시면 매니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